안녕하세요. 티나지영입니다. 베트남에서 식단 조절하기 어렵죠? 더운 나라라 튀기고 볶은 요리들이 많은데 그래서 그런지 속이 부대낄 때도 많은 것 같아요. 그럴 때 생각나는 다이어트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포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2군에 있는 포케 사이공집인데요. 우드우드한 인테리어에 작은 테이블이 몇 개 있는 예쁜 포케 가게예요. 포케 베이스를 현미밥과 샐러드 중에 정하고 그 위에 얹을 고명을 오더해 주시면 됩니다. 연어회에 스파이시 소스를 넣어 메인 재료를 버무려주고 크래미, 오이, 방울토마토, 김, 양파를 차례로 올려줍니다. 별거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죠? 포케 사이공은 고소한 밥을 정말 잘 짓는 것 같아요. 캘리포니아 포케가 한 그릇에 19만 동, 한국 돈으로 1만 원이 좀 넘는 금액이에요. 현지 물가 대비 비싼 편이죠? 참새 방앗간 가듯이 가보는데요. 제가 원하는 대로 포케를 만들 수 있어요. 저는 메인에 참치나 혹은 spicy mayo를 뿌린 생연어를 회로 정한 후 모든 재료를 다 넣어달라고 합니다. 다양하고 재미있는 식감으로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. 전 바순이라 다이어트 할 때 샐러드를 잘 못 먹거든요. 이렇게 하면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겠다며 왜 이제서야 포케를 알았는지 널리 널리 알리고 싶은 마음입니다. 다른 데 다 먹어봐도 사이공 포케가 제일 밥이 고소해요. 여러분도 한번 가서 드셔보세요. 호치민 지역에 몇 군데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유튜브 설명란에 주소 넣어 놓을게요. 건강해지는데 맛있는 거 먹고 싶을 때 사이공 포케 어떠세요?